자, 안녕하십니까. 최현성 과학학원 원장 최현성입니다. 자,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겨울방학 시작하는데 아이들 화학 공부 때문에 고민이 계신 학부모님이 계시다고 치면요, 이 영상을 듣고 좀 학원 선택이라든지 아니면 이 화학 공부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자, 끝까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요, 저희 학원에서 이루어지는 강좌 소개를 하는 시간이 될 거고요. 자, 어떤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면요, 네 가지 정도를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제 올 겨울방학 때 저는 어떤 목적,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자, 수업에 임할지를 제가 말씀드린 시간이 첫 번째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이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방법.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수업이 진행될지를, 어, 수업 내용들이 진행될지를 어머님들께 간략하게나마 소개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업을, 수업을 통해서 어떤 내용을 익혔다, 배웠다 치더라도 학생들이 교재를 통해서 당연히 이걸 정확히 익혀야 되겠죠. 그럼 이제 어떤 교재를 사용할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제 올 겨울방학 때 저희 학원에서 이루어지는 시간표를 간략하게 소개하는 시간이 되도록 할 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업 목표입니다. 자, 저는 이렇게 써놨습니다. 압도적인 내신 일 등급이라고 써놨습니다. 저는 제가 가르친 학생이 무조건 일 등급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머님들도 학원에 보내시는 목적이 아이가 일 등급 받기 위해 보내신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무조건 어떤 일이 있어도 아이가 일 등급 받기, 일 등급, 압도적인 일 등급을 만들기 위해서 올 겨울방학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과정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써놨는데요. 이 겨울방학이 이제 끝날 때쯤 되면은요, 아이가 공부, 수업, 이제 수업을 들었지 않겠습니까? 중간에 중간에 제가 중간중간 테스트도 할 거고요. 그럼 제가 만약에 압도적 일 등급이 되지 않을 것 같은 학생은 달달 볶아서라도 일 등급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라고 하는 다짐이 되는 시간을 만, 다짐이 되는 시간, 약속이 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또 찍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내신 일 등급도 중요하긴 한데, 이제 아이들이 이제 이렇죠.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화학이란 과목을 배우고요. 시험을 볼 거고요. 자, 지금 겨울방학이니까 이 화학이란 과목을 준비할 시간적 여유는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름방학이 끝나게 되면은요, 예전에 화학 이에 해당되는 파트입니다. 물질과 에너지라고 하는 파트. 물질과 에너지. 그 다음에 이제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화학 반응의 세계. 뭐 요게 바뀐 학교도 물론 일부 있긴 있겠지만은, 겨울방학 때 요 뭐 화학 반응의 세계 준비하는 건 큰 무리가 없을 텐데, 여름방학은 기간이 너무 짧습니다. 그래서 여름방학 때 이 화학, 여름방학 때 이 물질과 에너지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이 올 겨울방학 때 어차피 이 화학이나 이 화학이나 자, 이 화학이란 과목이나 물질과 에너지란 이 파트도 화학은 똑같은 화학입니다.
그래서 이 화학이란 과목 자체를 잘 잘 할 수 있는 아이들의 학업 역량을 제가 향상시키는 게 올 겨울방학의 주 목적입니다. 자, 좀 이따 뒤에서 말씀드릴 테지만 화학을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 필요한 능력을 향상시키기만 한다면요, 화학뿐만 아니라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나머지 남은 화학 부분도 잘할 수 있게끔 제가 준비시키는 게 올 겨울방학의 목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수업 방식을 좀 간단하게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저는 이렇게 첫 번째 해석이라고 써놨습니다. 화학이란 과목을 어머님들은 막연하게 화학하면 이걸 어떻게 하면 잘할지를 만약에 물으신다고 치면은요, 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상대값을 정하고요. 이 상대값, 상대값을 정할 때 당연히 기준이 필요하겠죠. 그럼 이제 비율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화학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그렇죠. 우리 고등학교에서 다루는 화학은요, 균일한 세상을 다룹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얘기, 상대값, 기준, 비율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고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학생이면요, 무조건 화학은 못할 수가 없습니다. 그 능력치 배양이 주로 목적이 된다고 하는데, 어, 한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내용 뭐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자, 이 문제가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선행학습한 학생이면요, 이 문제 그대로 아이들한테 한번 풀려보세요. 그럼 아이가 쉽게 잘 풀면 잘하는 거 맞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가르치는 학생의 지금 이제 풀이를, 풀이 이렇게 써놓은 시험지 그대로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선 딱 요 정도 쓰면 해결이 됩니다. 딱 요 정도. 요 정도 쓰면 지금 상황이 인지가 되고 해석이 됩니다. 그럼 거기에 맞춰가지고 문제를 세팅해 버리면요, 아주 간단하게 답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아니면 때론 야매를 쓴다고 치면요, 요렇게 나온 식을 선생님이 바꿨다고 아이들은 바로 생각합니다. 그럼 계산조차 필요 없이 뭐 디귿값 같은 경우는 아주 간결하게 해결이 됩니다. 제가 이걸 다 보여드릴 수 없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데, 자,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이 상대값을 잘 활용한다는 개념을 잡은 학생이면 그 몇 줄 안 쓰고도요, 이게 고난이도 문제에 해당됩니다. 보통, 보통 학교에서. 근데 아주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아, 어머님을 데려다가 제가 수업을 시키고 싶, 어, 어머님 모시고 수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럼 제가 겁나게 잘 가르친다는 걸 참 입증시켜 드릴 수 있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더 잘하는 건 이겁니다. 아주 복잡한 문제를 간단하게 푸는 걸 제가 참 잘합니다. 그리고 저만 잘해서 될 문제는 아니겠죠. 아이도 물론 잘해야 되겠죠. 물론 처음부터 다 간단하게 풀 수는 없겠지만 풀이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걷어낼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걷어내다 보면요, 아, 이 문제들은 요구하는 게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 있으실 거고요. 아니면 개념이란 것도요, 결론은 이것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라는 게 명확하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간단한 풀이, 쉬운 문제든 어려운 문제든 일괄 적용할 수 있는 간단한 풀이를 아이가 익힐 수 있도록 활용할 수 있는 풀이를 만들어내려고 노력합니다.
뭐 다양한 풀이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다양한 풀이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론, 최종에 가서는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 가지 방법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게 더 우수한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간단한 풀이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 문제를 하나 나왔는데, 자, 문제를 다 설명하지는 않겠고 이게 중화적정 실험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머님 아이가 선행했다고 치면 이 문제 한번 풀려 보십시오. 예비 고이 학생이 이 정도 문제를 풀 수 있으면 꽤 잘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요, 뭐 다 설명은 못 드리겠고요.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이렇게 써놓은 게 뭘 의미하냐면요, 이게 몰농도입니다. 요게 사실 십육 더블유, 십오 더블유 나왔는데 다는 설명 못 드리는데 요게 퍼센트 농도 비입니다. 자, 그럼 용질의 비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액의 질량은 똑같은 상태입니다, 사실은. 자, 그거를 뭐로 나누냐면요, 얘네들의 밀도로 나눠주면 부피가 바뀌고요. 그럼 이게 몰농도로 바뀌는 겁니다. 하, 그냥 요 정도까지만. 근데 요 정도 말을 아이가 선행해서 알아 먹을 수 있으면 꽤 잘하는 거고요. 저희 학원 다니는 아이들이 이제 겨울방학이 끝날 때쯤 되면 요 정도 말은 다 알아들을 거고요. 이 복잡한 내용을 한 줄에 풀 겁니다. 그 다음 요 사 대 오라고 하는 건 용질의 몰수고요. 요건 몰농도라고 했으니까 용질의 몰수를 몰농도로 나오면 이 문제가 요구하는 엑스와이 값이 부피거든요. 부피를 물어봤는데 요 부피를 딱 두 줄에 풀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게 제 목적입니다. 어머님을 모셔다 제가 수업하면 제가 깜짝 놀라게 해드릴 수 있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제 해설지를 보면 이렇습니다. 자, 이건 짧게 나오는 해설지고요. 자, 길게 나오는 해설지입니다. 자, 이건 자이스토리 나온 거 그대로 제가 따다 옮겼는데요. 자, 아주 더럽고 복잡한 수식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성실하게 열심히 이거 다 꼼꼼히 써가면서 공부하면요. 자, 꼼꼼히 써가면서 공부하면요. 요 한 문제를 풀기 위한 풀이가 요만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지금 보셨듯이 딱 두 줄에 저는 해결을 했습니다. 아, 선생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저한테 배우는 모든 학생들은 두 줄, 세 줄에 풉니다. 두 줄, 세 줄에 푼다는 건 지금 요 모든 상황을 정확히 이해했다는 겁니다. 자, 아무리 복잡한 문제도 쉽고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이 있다는 것. 자, 어둠의 스킬이 있다는 것을 제가 강조하려고 요 말씀 드린 겁니다. 하여간 저는 잘 가르친다는 걸 또 한번 강조합니다. 자, 그런데 잘 가르쳤습니다. 그 아이가, 아이가 이제 제대로 개념을 배웠습니다. 그럼 이제 익히는 과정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수업 교재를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자, 완자란 책이 있는데요. 뭐 저희 이 평촌 근동의 학교는 사실 완자 문제만 잘 풀어도, 요 숙제용 교재 완자만 잘 풀어도요, 내신 어느 정도 나옵니다. 근데 압도적인 일 등급을 받고 싶으면요, 제 수업용 교재는 어떻게 만들, 만들어지냐면요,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수능 기출의 고난이도 문제를 제가 편집해 가지고요, 아이들이 풀 수 있는 만큼의 문제를 제가 나눠줍니다. 수업용 교재로. 아, 수업 때도 제가 어떻게 푸는 방법은 소개하고 요 방법대로 풀게끔 요구를 한 다음에 그 방법이 익숙해지면 숙제 완자 교재 같은 경우 이제 한 줄, 두 줄에 쫙쫙쫙 풀어 제끼는 그런 수준을 만드는 게 제 목적입니다.
자, 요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정도 말씀드리기 좀 아, 아쉬운데 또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이들한테 이런 얘기도 합니다. 인강도 들으라고 합니다. 인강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냥 인강 들으면 과학 해결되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인강을 들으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요즘 아이들이 학원 딸랑 하나 다니는데 어, 비교를 하면 좋습니다. 인강과 저를 비교, 저는 인강 선생과 저를 비교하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야지만 제 풀이가 좋고 제 방법이 월등히 우월하다는 걸 아이를 납득시킬 수 있으니까. 하여간 보낼 만한 가치가 있는 학원이라고 하는 걸 제가 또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자, 인강 얘기 곁들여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학원 수업 시간표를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자, 물리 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저희 학원은 반의 형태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연속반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하나는 특강반이 있습니다. 연속반 같은 경우 주일에 두 시간 수업을 하고요. 시간표를 제가 이렇게 짰습니다. 자, 토요일날 만약에 여덟 시, 열 시에 물리를 들으면요. 토요일날 여덟 시, 토요일날 여섯 시, 여덟 시에 물리학을 들으면 화학은 여덟 시, 열 시에서 연속 이렇게 들어라. 아니면 때로는 일요일날 수업을 들으면은 일요일날 이렇게 연속으로 들어라. 목요일도 마찬가지고요. 아니면 때로는 뭐 생물 듣고 싶으면은 연결시켜서 수업을 좀 들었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이렇게 연속반으로 제가 시간표를 짰고요. 이 연속반의 취지는 그렇습니다. 뭐 과학도 해야 될 양이 많지만 사실 아이들 수학할 양도 많기 때문에 어, 수학이 많이 급한 학생이면 과학 연속반 정도는 좀 들어봐, 들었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이렇게 연속반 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학을 올 겨울방학에 정말 뚜렷하게 정확하게 끝내고 싶은 학생이면 특강반을 좀 권장합니다. 자, 주일에 세 시간 수업이고요. 개강 날짜 이렇게 써 있는데 개강 날짜가 십이월 팔일, 십이월 이십팔일 날은 좀 일찍 개강하는 반이고요. 일월 팔일은 좀 늦게 개강합니다. 그래서 반마다 약간 그 시수 차이는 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팔 주 아니면 구 주의 수업을 할 거고요. 이 화학 전범위를 제가 마무리하는 형태로 진행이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업 시간, 시간표까지 말씀드렸으니까 어머니들이 이제 와서 뭐 하시면 됩니까? 이제 수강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 학원 수강 신청은 방문하셔가지고 수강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수강료를 납부를 하시면은 수강 등록이 되는 겁니다. 자, 한 반 정원은 약 한 열 명 정도, 열 명 전후가 되니까요. 자, 수강료 저 여기, 여기다 제가 표시를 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자, 오셔가지고 등록하시면은요. 자, 이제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자, 저는 올 겨울방학 때 아이들을 정말 화학의 기가 막힌 세계에 소개를 하겠고요. 그 기가 막힌 세계에 흠뻑 빠지게 만들어서 아이들이 정말 엄청나게 압도적으로 화학을 잘하는 학생을 만드는 게 저의 올 겨울방학의 목표입니다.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전 지금도 준비하고 있고 방학 때 열심히 수업할 거고 아이들은 열심히 따라와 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올 겨울방학 전 하이가 신나게 열심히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